혹시 그런 적 없으세요? 말로는 뭘 하라고 하는데 정작 자기는 그렇게 안 하는 사람 때문에 좀 답답했던 경험이요. 아주 간단하지만 우리 삶의 핵심을 콕 찌르는 옛날 이야기, 엄마 개와 아기 개 이야기 속에 어쩌면 그 해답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그 교훈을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아니, 그건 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 라고 말은 참 쉽게 하는데 막상 자기가 해보라고 하면 전혀 못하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 생각보다 꽤 있죠. 오늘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자, 제1막, 모래 위 산책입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눈부신 햇살이 쫙 쏟아지는 아주 평화로운 해변이에요. 바로 이곳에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엄마개와 귀여운 아기개가 아주 다정하게 산책을 즐기고 있습니다.
모든 게 다 좋아 보이는 정말 완벽한 풍경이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엄마개 마음속에서는 스멀스멀 불만이 피어오르기 시작합니다. 왜냐고요? 사랑스러운 아들의 저 걷는 모습이 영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이어지는 제2막 엄마의 비판입니다. 평화롭기만 하던 산책 분위기가 순식간에 좀 긴장감 넘치게 바뀌는데요. 바로 엄마의 사랑이 담긴 잔소리 때문이었어요.
엄마 개가 결국 참지 못하고 한마디 툭 던집니다. 야! 옆으로 그렇게 질질 끌지 좀 마! 똑바로 걸어야 멋진 개가 되는 거야. 아들이 삐뚤빼뚤 옆으로 걷는 게 너무 보기 싫었던 거예요. 좀 더 당당하고 멋져 보였으면 하고 바랐던 거죠.
바로 이 지점이 이 이야기의 갈등 포인트입니다. 보세요. 엄마는 개의 본능과는 전혀 다르게 앞으로 똑바로 걷기를 기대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기 개한테 옆으로 걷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본능 그 자체, 현실이죠. 그러니까 엄마의 기대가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였어요.
이제 제3막입니다. 엄마가 먼저 보여주세요. 엄마의 계속되는 지적에 아기 개가 아주 순수하면서도 날카로운 한 방을 날립니다. 아기 개도 나름대로 엄마 말대로 해보려고 정말 애를 썼거든요. 근데 몸이 안 따라주는 걸 어떻게 해요? 아무리 노력해도 자꾸만 옆으로 가게 되니까 너무 억울하고 혼란스러웠던 거죠.
그래서 아기개가 아주 간단하고 논리적인 제안을 합니다. 혼내지만 마시고 시범을 한번 보여달라는 거죠. 엄마가 먼저 보여주시면 저도 따라할게요. 이 순수한 한마디에 상황이 확 바뀌는 거죠. 이제 공은 엄마한테 넘어간 거예요.
엄마개는 아마 속으로 어휴, 그게 뭐 어렵다고 그러니 이렇게 생각했겠죠. 아주 자신만만하게 아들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뭐 이렇게 간단한 걸 보여주는 건 식은 죽 먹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자, 드디어 이야기의 클라이맥스입니다. 제4막, 부끄러운 진실. 엄마개가 이제 직접 시범을 보일 차례인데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보세요. 엄마개가 자세를 딱 잡고 발끝도 앞으로 향하게 한 다음에 앞으로 나아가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그런데 결과는 보시는 것처럼 결국 옆으로 비틀비틀. 몸이 본능을 거스르질 못하는 거예요.
땀을 뻘뻘 흘리면서 엉거주춤 걷고 있는 자기 모습을 보면서 엄마개는 서서히 깨닫기 시작합니다.
아, 내가 아들한테 정말 불가능한 걸 요구했구나. 이 사실을 말이죠.
결국 엄마개는 얼굴이 새빨개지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스스로도 실천하지 못하면서 남을 가르치려 했던 그 모습에 깊은 부끄러움을 느끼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자, 마지막 제5막 이야기의 교훈입니다. 이 짧은 우화가 과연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있을까요? 그 핵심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교훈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합니다. 행동으로 보여주지 못하는 가르침은 그냥 공허한 메아리일 뿐이라는 거. 진정한 리더십이든 좋은 부모 역할이든 그 시작은 결국 말이 아니라 솔선수범, 바로 내 행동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교훈은 우리 삶의 정말 다양한 부분에 그대로 적용되어 부모로서는 아이들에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줘야 하고요. 리더로서는 팀원들에게 신뢰를 주려면 말과 행동이 같아야 하겠죠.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 성장하려면 남한테 충고하기 전에 먼저 나부터 돌아봐야 한다는 것. 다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결국 우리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지게 만듭니다. 나의 말은 과연 나의 걸음과 일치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각자 마음속으로 한번 찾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